상담 공지글에 출퇴근 시간 변경하라고 하세요. 이거 헷갈리잖아요. 내가 체크해야 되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작업자분들한테 작업 끝나면 커튼 다 정돈하고 가시라고 양해 말씀 구해주시고.
네.
대표님, 이건 컨셉은 아니죠?
예, 원래 이렇게 정비를 합니다.
아, 네. 아, 네네.
근데 거의 제가 매장에 한 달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해요.
네.
근데 오늘 겸사겸사. 아, 뒤에는 추하니까 앞으로 가시죠.
아, 네네.
<laughs> 부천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사드에 그래피티를
네.
감았고요. 사실 이거를 쓴 작가분도 심수님도 지금 다시 읽으라고 하면 아마 못 읽으실 거예요.
아, 그 차림이 심상치 않게 오셨네요.
<laughs> 예. 아, 제가 평소에 이렇습니다. 제 컨셉이 좀 어설픈 허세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죠.
예. 네.
쟤 뭐야, 뭣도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막 무게 잡고 다녀? 이런 거를 좀 즐깁니다.
오늘 타이의 <laughs> 컨셉은 뭡니까?
아, 이거는 사실 프랑스에서 맞추고 온 건데 이따가 저녁에 저희 노마드 프랑스 지점에서 워킹을 수료하고 오신 분들 수여식이 있어요.
네. 네. 네네네.
그분들한테 수여할 때 그분들이 골라준 타이거든요. 프랑스에서.
아.
그래서 메고 왔습니다.
누구신가요?
아, 저는 이 노마드 스튜디오에서 실장 일을 맡고 있는 문선웅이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네네.
노래가 나와가지고 노래를 꺼주셔야지 이게 유튜브 저작권에 안 걸립니다. 아, 끌 줄 모르시군요. <laughs>
<laughs> 아, 누나. 그 혹시 여기 부천점 그 음악 어디서 틀고 꺼?
감사합니다. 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지금 96년생 28살입니다.
28살.
네네. 대표님이랑 같이 다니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을 제가 옛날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뭐 회사 대표님들을 만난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떤 샵 오너들이라던가 혹은 정말로 저랑 관계 없을 것 같았던 영국 대사관 상무관님을 만나기도 하고 혹은 이제 국회의원분들을 만나기도 하고 저랑은 되게 연이 없을 것 같았던 분들을 이렇게 마주치고 이제 만나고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게 그게 정말 너무 저한테는 큰 기회고 여기서 일하는 거는 굉장히 네, 만족스럽게 일하고 있습니다.
있는 가짓수라든가 뭐 몇 개의 종류라든가 개수라든가 이런 거를 취합을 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려야 되는 게 맞을.
네, 그런 그 협찬해 주실 수 있는 품목과 수량을 먼저 말씀해 주시면,
협찬도 받으시나요?
예, 협찬이랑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달라고 뭐 하는 건 아닌데 간혹 이렇게 저희 노마드 스튜디오랑 문신사분들을 응원해 주시는 재료상, 그리고 동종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께서 노마드 스튜디오 통해서 문신사분들에게 바늘을 협찬하고 싶어요, 뭐를 후원하고 싶어요, 이런 연락이 많이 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감사한 마음을 제가 또 정리해서 문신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1층.
이렇게 해서 키 차이가 나 보이니까 좀. <laughs>
아, 제가 뒤에 탈게요.
진짜 인터뷰 제가 뒤에 타고 앞에 인터뷰 따시는 게 좋지 않으시겠어요?
아, 그럴까요?
네.
대표님 얼굴도 나와야 되니까.
아, 예.
네.
그 연출을 좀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뚜따 한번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또 따가 뭡니까?
아, 뚜껑 따기.
안 열리는데요?
잠시만요. 트렁크 지금 뭐가 적재돼 있어가지고.
뚜껑이 열린 차 맞습니까? 지금 몇 번 내린 것 같은데요.
아, 이 차에 좀 그 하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 차를 제가 타고 다닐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저희 실장님한테 이 차를 드렸어요.
네. 아, 그랬습니까?
네, 드리고 나서 뭐 하나 둘씩 좀 하자, 생활기스 뭐 이런 게 좀.
아니, 이게 법인 차량이지만 그래도 직원분들한테 이렇게 선사하시는 대표님은 정말 이게 좋은 근무 환경인데요?
네. 저희는 지점 매니저님들한테도 출퇴근 차량을 제공해드립니다.
그럼 이거 타고 그 자기의 사생활을 해도 됩니까?
그렇죠.
좋은데요?
<laughs> 네. 이 업무 효율을 위해서 그리고 출퇴근하는 데 있어서 피로를 좀 덜어드리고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try.
<laughs>
<laughs> 네.
네.
이대로 방송이 된다면 이 차는 결국 뚜껑이 안 따지는 차로 남잖아요, 그쵸?
<laughs> 그죠.
그렇죠.
자,
아, 드디어 열렸습니다.
네.
드디어 열렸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표가 만져야 모든 게 작동을 하네요.
원래 이런 어설픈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뚜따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이제 다시 닫을까요?
그럴까요? 네.
네.
대표님 근데 결혼하셨나요?
네, 결혼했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네.
언제 하셨습니까?
1년 반 됐습니다.
1년 반 됐다고요?
예.
얼마 안 됐네요.
예.
아까도 뭐 항상 촬영할 때마다 와이프분한테는 이런 걸 절대 보여주면 안 된다 <laughs> 하던데. 네네, 그만큼 와이프분을 극진히 챙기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모시고 살죠.
아, 요즘 보기 드문 또 젊은 세대네요.
네. 요즘 가부장적인 남편이 어떻게 있나요?
네.
<laughs> 제가 일을 좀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 그중에 제가 미용실에서도 일을 했었어요.
네.
미용실 인턴으로 근무를 할 때 제 선배였었어요.
네.
네.
오.
그래서 미용실에서 비밀 사내 연애를 했습니다.
보통 미용실 선배들은 갈굼의 끝판왕인데.
아, 업장에선 저를 엄청 갈구셨어요.
아, <laughs> 네네.
아내분께서. 네. 저보고 센스가 없다고.
네.
네, 미용하지 마시라고 저한테 그러셨는데 또 이제 일적인 부분과 또 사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네네.
아니 근데 우리 문 실장님은 왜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나요?
네. 아, 그게 또 약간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laughs> 대표님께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예요? 그럼 뭐 저 때문에 헤어졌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잠깐만, 뭐 하셨습니까?
아니 뭐를 했다기보다는요.
뭐 스틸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란 게 아니고, 아니 되게 그 연애를 이쁘게 하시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표정이 좀 어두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무슨 일 있는지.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노마드 스튜디오 업무를 보면서 회식도 많고 대외 업무 출장도 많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연애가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들었어요. 그래서 도의적인 책임으로 제가 사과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근데 대표님은 항상 이게 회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 하고 항상 미안해 하시긴 하는데 정말로 그렇진 않습니다.
신림점은 3층과 4층 두 개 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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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드위치랑 같이 도착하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림점 매니저님이세요.
네.
아, 신림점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갑자기요? 이렇게?
네.
<laughs> 아, 예, 노마드 스튜디오 신림점 매니저 지금 맡고 있는 박주희 매니저라고 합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아, 저 좀 많은데, 네,
28살입니다.
네, 28살로.
한 살 늘리셨.
여긴 노마드 스튜디오 신림점입니다. 저희 모든 지점은 다 직영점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가맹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마드 스튜디오 법인 명의로 이제 운영 관리되고 있는 지점인데, 신림점은 5번째로 오픈했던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층이나 위층 두 개 층을 운영하고 있고요. 베드마다 이제 커튼이 있어서 좀 프라이빗하게 작업할 수 있게끔 환경을 갖춰놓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업이 다 끝난 손님들을 촬영하는 공간이고요.
네.
이건 이제 저희 노마드 신림점의 멤버분들이 낙서하는 공간인데, 여기 제가 있습니다.
네.
누가 저를 그려놓으셨더라고요. 찾아보시겠어요?
이건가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건가요?
맞습니다.
아,
여기가 루프탑입니다.
와, 정말 좋네요.
여기서 또 고기도 구워 먹고 사람들이랑 뭐 잡담도 하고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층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가 의회인가요?
네, 강남구 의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손민기 의원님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카메라 켜져 있나요?
<laughs> 너무 급작스럽게 찾아왔지만 아니, 다 켜져 있습니다. 네.
아, 네, 좀 부담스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일단 앉으세요.
네. 카메라 빨이라고 하는데요. 잘 받으시는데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이고, 아무튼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어떻게 그 강남구 의회까지 또 이렇게 왔는지 좀 신기하네요.
<laughs>
아, 예. 제가 그 지금 강남갑 청년위원회에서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그런 직책을 또 맡아주시고 저와 이제 함께 해주시는 손민기 의원님을 뵈러 왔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 네.
네. 다시 할게요. 꿈이 모이는 도시, 미래를 그리는 57만 강남구의 구의원 손민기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 정도면 걸그룹 오프닝 멘트인데요. 네.
제가 선거 때 이걸 많이 찍어가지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여성 신인 세 가지 공천으로 강남구의회에서 처음 의정 활동을 시작하게 된 손민기 의원입니다. 네, 제가 의원 활동을 시작하면서 강남갑 청년위원회라는 조직을 꾸리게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청년위원회는 대부분 대학생이나 또 이제 여의도 청년 이렇게 의정 활동에 관심이 많은 대학생들 위주의 이제 청년위원회가 일반적으로 구성이 되는데, 저는 강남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강남갑 청년위원회는 강남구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 소상공인 청년 대표님들을 모아서 강남갑 청년위원회를 꾸미게 되었습니다. 강남갑 청년위원회는 120명의 위원님들이 함께 저희 활동을 해주고 계십니다. 강남갑 청년위원회가 어떤 곳인지 많이 물어보세요. 첫 번째는 사업을 하시면서 힘든 민원이나 정책에 대한 제안에 문을 열어놓고자 정책 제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 강남갑 청년위원회를 통해서 강남은 사실은 부의 상징이지만 빈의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운 곳에 있는 분들 도와드리고자 또 봉사활동을 하고자 이 청년위원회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뭘 보고 하시는 거죠?
네?
아, 스크립트 없나요?
네, 스크립트 없습니다.
제가 살다 살다 의원분을 촬영하는 거는 처음인데요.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제가 의정활동을 하면서 사업을 하시면서 어려움이 있는 많은 소상공인 대표님들이 민원을 가지고 저한테 찾아오시는데요. 이유철 대표님도 처음엔 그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K-뷰티 문화 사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타투 산업, 특히 눈썹 문신이나 두피 문신 등 대중화가 돼 있는 미용 산업이 합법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지 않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손민기 의원 본의원은 지금 강남구의 의료관광협회 자문위원으로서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대중화되어 있는 K-뷰티 문화 사업이 실질적으로 합법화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이유철 대표님을 처음 뵙게 되었고,
아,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판이 장난이 아니네요.
네.
아,
아니 대표님은 지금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타투가 이제 불법과 합법의 경계선에 있는데, 자, 이것 때문에 지금 타투이스트들이 많이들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좀 의견은 어떻습니까?
우선 타투가 법제화가 돼야 한다라는 관점의 저의 견해는요. 문신사들이 직업의 정당성을 갖고 당위성을 갖고 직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입법화를 해달라는 것 이전에 먼저 문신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위생 환경을 공급을 하고 작업을 공급하기 위해서라도 제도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보건당국이 지금 국내에 있는 문신업소들을 적절하게 규제를 하고 관리해서 더욱더 청결하고 안전한 문신을 공급하는 게 입법화와 법제화의 첫 번째 숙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누가 일반 타투이스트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겠습니까? 네, 그만큼 진짜 타투 이 문화 산업에 정말 일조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는데요.
아, 네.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시작하시는 청년 사업가 여러분, 무엇이든지 시작은 강남에서 하십시오. <laughs>
아, 선생님 뭔가요 이거?
아, 이거 자장면입니다.
아, 발음이 좋으시네요.
네, 면치기 좀 하려고요.
네?
제 직원들이 저 지문을 해제했나봐요.
아, 네.
네, 오지 말라는 건가? 진짜? 뭐야? 진짜네?
대표님 이방인이십니까?
잠깐만, 아니 저
이게 유튜브 각 노리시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심지어 창문까지 닫아놨네? 아하. 지문이 인식이 안 되는데 제 지문 혹시 삭제하셨어요?
아, 네네. 아니요. 제가 삭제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왜 제가 출입이 안 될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발견 감사합니다. 아!
아, 이태원점입니다.
들어가시죠. 예, 이태원점입니다.
아, 정말 이태원 느낌이네요.
이태원점은 사실 폐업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다시 살려보려고 지난주부터.
네.
왜냐면 작년에 이태원에서 안 좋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카페랑 바도 같이 운영을 했었어요. 여기 층에는, 위층은 타투샵이고요.
아, 네. 네.
근데 작년 할로윈 때 안 좋은 일이 있고 나서 카페 바도 그냥 닫게 되고 아무래도 좀.
야, 여기 석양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쵸.
대표님 이제 작업하러 가시는 건가요?
네?
이제 작업하러 가시는 건가요?
아, 자장면 먹어야죠. 짜장면, 예, 짜장면.
짜장면?
옷 버릴까봐 면치기 하셔야죠. 네.
대표님 이렇게 보니까 먹방 유튜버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제가 먹는 거에 진심입니다.
아, 뭐 혼자 다 드시려고요? 네. 대표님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노마드 스튜디오 이태원점입니다.
네.
30여 명의 이제 아티스트 분들이 계세요. 공간을 제공하는 쪽으로서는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전처럼 뭐 각종 영화와 드라마, 뮤직비디오 촬영, 그리고 각종 행사와 파티, 액티비티한 이제 그런 운영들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정말 이쁘네요. 네.
네, 제가 많이 애정을 가지고 있는 지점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영화나 뭐 드라마 촬영지로도 사용했다고 하던데요.
예.
어떤 걸 촬영했죠?
일단 SBS 뉴스에서도 취재를 하러 왔었고요.
네.
그리고 래퍼 올티랑 뭐 마블제이 그리고 강철부대 멤버들 촬영이랑 뭐 사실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정말 많은 연예인분들이 여기서 프라이빗 파티도 많이 하시고 행사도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아래층에서는 카페바를 같이 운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타투 스티커를 붙여드리고 체험할 수 있는 이색적인 카페바를 함께 운영했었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은 저 보니까 문도 닫혀 있고요. 그리고 좀 사용 빈도가 좀 낮은 것 같은데요.
예.
혹시 뭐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여기는 노마드 스튜디오 이태원점인데요.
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작년에 굉장히 비극적인 사건이 할로윈 때 있었죠. 그래서 저희도 할로윈 파티를 여기서 그날 하고 있었고 다 같이 축제 분위기였었는데 그날 이제 안타까운 사건이 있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태원을 다시 찾지 않게 되었고 저 또한 여기서 카페와 바를 이전처럼 영업하고 싶은 의지가 사실 없어졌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함께 그날 밤을 즐기던 제 동료분도 이제 고인이 되었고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공간을 이용하시는 아티스트 분들에게 공간만 제공하는 정도로 이렇게 시설을 유지하고 있고 카페와 바는 폐업 처리했고요. 사실 이 공간도 다른 새 임차인을 구해서 넘기려고 했으나 그것마저 녹록치 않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마음 잡고 이 이태원점을 살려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네, 제가 뭐 모든 지점을 다 사랑하고 애정하지만 이태원점만큼은 제가 정말 정을 많이 뒀던 매장이었어요. 저뿐만 아니고 이 이태원 상권에 있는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루빨리 그 이태원점을 좀 부흥시켜가지고 다시 예전에 상징적인 지점으로 발돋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수십 번의 단속과 조사를 겪었는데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처벌받은 적이 없고 제 노마드에 소속되어 있는 문신사분들도 단 한 번도 처벌받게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법적인 장치와 이제 그런 변호 서비스가 완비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신사분들이 노마드 스튜디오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산만한데요. 지금 너무 산만해서. 여기는 우리 아티스트 분들이 사용하는 용품들을 제가 제공해드리는 곳이고요.
네.
이쪽도 작업 공간, 여기도 작업 공간, 위층도 작업 공간.
네.
여기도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위층 올라가실까요?
여기는 좀 다크다크하네요.
네, 그쵸. 예. 여기는 이제 위층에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대표님 오늘 뭐 하나요?
그 노마드 스튜디오 프랑스점에서 워킹을 수료하고 오신 분들하고 귀국 파티를 합니다. 귀국 파티 하면서 이제 수료 증서도 좀 드리고 바베큐를 좀 구워 먹으려고 해요.
네. 네.
이런 자리가 필요한 게 프랑스 샵에서 워킹을 하고 왔다라는 영문 증서와 한글 증서를 제가 드려요. 그게 나중에 해외에 아티스트 비자를 발급받을 때에도 워크퍼밋 인증 증빙 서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티스트한테는 좀 필요한 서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안 물어봤습니다. 네.
아, 네.
나이도 모르겠고, 네. 이름도 모르겠고요. 네. 뭐 하시는 분인지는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유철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31살 93년생 닭띠입니다. 오늘 같이 돌아다니시면서 보셨겠지만 서울과 경기권 그리고 프랑스에는 못 가보셨지만 국내와 국외의 법인 직영점들을 오픈을 해서 문신사들에게 작업할 수 있는 공간과 환경을 제공해드리는 공유 오피스를 우선 운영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전국에 있는 문신사분들의 단속과 분쟁을 이제 방어하고 대응할 수 있는 컨설팅, 그리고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지점도 많이 운영하시고 직원 수도 많은데 이게 지출이 많으실 것 같은데 수입이 어떻게 됩니까?
예. 기본적인 수입원은요, 공유 오피스의 매출인데요. 저희 노마드 스튜디오에 월세를 납부하고 계시는 문신사분들 440여 명의 월세 수익과 그리고 저희 그 컨설팅 세미나 수익, 그리고 컨설팅 자문료, 그리고 프랑스 해외에서의 워킹 스튜디오 매출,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공식적이고 비공식적인 여러 가지 수입원들이 있습니다. 그걸로 이 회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고 임직원분들의 급여를 지급해드리고 있고 전 지점의 월세를, 임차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수지타산적인 면에서 실속 있진 않고요. 그러나 지금은 조금 더 규모 있게 단단한 브랜드 파워를 길러서 나중에는 조금 더 영리를 취하는 데 좀 집중을 해야 되겠죠. 아, 이거 그때 같이 올랐던 거야. 썽때
죽이는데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컨텐츠 생각해왔어?
약간 컨셉 아닙니까?
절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지금 응원해 주시는 건가요?
멋있다! 유철! 아, 대표님! <laughs> 이거 말고 제주도로 가자!
우리 노마드 스튜디오 프랑스점 5기 멤버들, 우리 멤버들 앞으로도 다 같이 화목하고 건배 쌍배!
쌍배!
자, 이 사람은 문신사로서 컨텐츠를 위해서 조금만 숙여주세요. <laughs> 이 멤버 전체 매출 1등 했습니다. 아, 무슨 멤버? 자, 공식적 행사 끝났습니다.
근데 대표님 왜 그렇게 포옹하시는 거죠?
네?
오늘 그 인터뷰는 어떠셨나요?
인터뷰가 사실 모든 매장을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허락된 시간이 부족했고 또 우리의 체력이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서 <laughs> 이태원, 부천, 강남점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신림점까지 이렇게 인터뷰를 먼저 제의해주시고 함께 동행해주신 청년사업가 박 채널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방송이 어떤 분들에게는 그냥 식상하고 진부한 컨텐츠가 될 수도 있지만 단 한 사람 두 사람에게는 조금이라도 영향이 될 수 있는, 영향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문신사분들의 권익을 다시 한번 응원하고 혹시라도 어려움이 생기면 저희 노마드 스튜디오에게 연락해주세요. 제가 힘이 닿는 한 최대한 조력을 해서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